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오늘 영상 헤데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데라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영상 꼭 끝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헤데라의 가격은 삼백사십구 원 부근에서 거래 중이고 최근 며칠 동안 삼백삼십 원 선에서 박스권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기준가는 삼백오십이 원, 저가는 삼백사십칠 원으로 큰 변동 없이 횡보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거래량은 약 이천육백만, 거래 대금은 약 구십억 수준입니다. 차트를 보면 유월 중순부터 급등 흐름이 나와줬고 칠월에는 사백 원 부근까지 상승했는데 이후 다시 조정을 거쳐서 현재는 삼백사십 원대에서 재정비 구간에 들어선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단기 지지선은 삼백이십 원, 강한 지지선은 삼백 원 부근으로 보여지고 반대로 저항선은 삼백오십 원과 삼백칠십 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구간은 박스권 중단에서 재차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라고 해석되고 거래량이 다시 동반 상승할 경우에는 단기 반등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일봉 기준으로도 단기 추세가 어느 쪽으로 돌파되는지 따라 다음 흐름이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헤데라에 대한 투자 심리가 다시 살아난 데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이슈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부 및 기관 파트너십인데 헤데라는 그동안 구글, 보잉, 아이비엠, 엘지 등과 협력해주면서 글로벌 거버넌스를 강조해온 프로젝트입니다. 최근에는 아랍에미리트, 특히 아부다비 정부와 협력을 해서 씨비디씨 파일럿 사업에 헤데라 기반 기술이 활용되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분야에서 헤데라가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두 번째 이슈는 친환경 에너지 효율성인데 헤데라는 지분 증명이 아니라 고유시 해시그래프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거래 속도가 빠르고 전력 소모가 매우 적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이에스지와 탄소 중립이 주요 키워드로 떠오르면서 이 같은 기술적 특성을 지닌 프로젝트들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 실제로 여러 국제 보고서에서도 헤데라는 가장 친환경적인 블록체인 중 하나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최근 업비트를 포함한 주요 거래소에서의 거래량 증가인데 칠월 이후 급등 흐름과 함께 거래소 내 유동성도 크게 증가했고 이는 투자자들의 관심이 다시 유입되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특히 국내 투자자 비중이 높은 업비트에서는 하루 수천만 헤데라가 거래되고 있고 헤데라가 다시 주목받고 있다는 시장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이야기해보자면 단기적으로는 박스권 하단인 삼백이십 원 선이 지켜지는지가 중요하겠고, 이 자리를 깨지 않으면 기술적으로 삼각수렴 패턴을 완성한 후에 재차 상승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래량이 다시 증가하면서 삼백오십 원을 돌파하고 삼백칠십 원, 전고점, 전 고점이었던 사백 원까지도 무난하게 바라볼 수 있는 위치이고, 중장기적으로는 앞서 언급한 기관 파트너십 확대랑 씨브이디씨 프로젝트 가속화 여부가 핵심 변수입니다. 특히 중동 국가들과의 협업이 구체화될 경우에는 헤데라의 실사용 사례 확대 및 수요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헤데라 재단이 지속적으로 거버넌스 위원협회를 통해서 글로벌 대기업 및 정부 기관과 협업을 강화하고 있다는 소식도 장기 보유자들에겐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또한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같은 제도적 수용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 흐름이 알트코인 시장에도 영향을 주기 시작하면서 기술력과 신뢰도를 기반으로 한 프로젝트들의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헤데라는 기술 완성도와 안정성이 높은 축에 속하므로 이러한 자금 유입 흐름 속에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은 단기 지지선 확인 이후 재진입을 고민할 수 있는 자리고, 기술적, 정책적 호재가 결합되면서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매-, 아, 여전히 매력적인 프로젝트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미 주요 파트너십이 존재하고 실사용에 가까운 기술을 보유했고 몇 안 되는 프로젝트 중 하나라는 점에서 이번 조정 구간이 장기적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시각도 유효합니다. 매수 매도 타이밍과 손절 기준을 명확히 세운다면 리스크를 줄이면서도 기회 노릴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될 수 있겠고, 변동성이 심한 만큼 항상 냉정한 시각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헤데라 급등 또는 급락 발생 시 실시간 안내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헤데라 타점과 비중관리 궁금하신 분들 화면에 제 개인 연락처 띄워드렸는데 보이시죠? 숫자로 문자 칠 번 남겨주시면 헤데라 매수매도 타점 대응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무료로 공유 가능하신 점은 참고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아직까지도 헤데라 매수 못하셨다 하시는 분들도 숫자 칠 번 문자로 동일하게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같은 횡보 구간에서 매수 타점과 비중관리, 최종적으로는 매도 가격까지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결국 우리가 세력들 매집 가격부터 매도 가격까지 함께 체크하면서 물량 끌고 나가다 보면 결국 이번에도 크게 올라가는, 가격이 올라가는 포인트에서 수익으로 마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됩니다. 지금 알트코인 보시면 조정맞고 주춤주춤 눈치만 보고 있는데 이렇게 저점 다져졌을 때 매집 들어가서 수익 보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헤데라 매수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 저랑 같이 진입해서 매도하고 움직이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은 화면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보내주시면 헤데라 타점 비중관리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